가지 좀 보세요. 가지. 야, 진짜 작다.
<laughs> 한국에 없어요?
네, 없어요. 이거 처음 봤어요.
어, 음.
생와사비. 오, 이거 엄청 크네. 되게 재밌어요. 되게. 낙찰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사카 다이고쿠초역에 왔습니다. 이곳에는 볼거리와 먹을 곳, 가볼 곳이 많습니다. 특히 농수산물 시장이 있는데 보통 관광 오시면 이곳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곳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이 주변도 한번 쭉 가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고쿠초역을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은요, 편의점, 오손 편의점이 있네요. 일본 보면 늘 이렇게 사이렌을 울리면서 시끄럽게 다니는 풍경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쭉 가볼게요. 일본에서 유명한 쭈루돈탄 우동집하고 이자카예요. 이자카인데 여기에서 술을 드시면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5시 전에는 생맥주가 180엔입니다. 그리고 안주가 다양한 안주들도 있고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그래서 보통 관광 오셔가지고 3명이서 이자카야 가면 한 10만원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한 5만원, 우리나라 돈 5만원 정도만 있어도 굉장히 맛있고 푸짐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보시면은 쭈루돈탄 많이 들어보셨죠? 도톤보리에 가시면 쭈루돈탄 집이 있는데 그 줄을 굉장히 많이 쓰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는 줄을 이렇게 많이 안 서도 쭈루돈탄 우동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쭉 앞으로 가볼게요. 치토리테인데요. 닭고기 요리 전문점이에요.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예. 아, 사츠마 교도료리라고 쓰는데, 사츠마가, 아, 규슈 지방 가고시마라는 지방이 있는데, 예, 사츠마가 가고시마 옛날 표현이에요.
네. 네. 아, 가고시마. 아, 예. 예.
그러니까 사츠마 교도요리는 가고시마 지방 요리라고 뜻이에요.
아, 교동의 향토 요리인데, 아, 그쪽에 또 닭고기가 또 유명한가 봐요.
예, 예, 맞아요.
아, 예. 이 옆쪽으로 가면은 여기도 아기자기하게 생긴 곳인데, 한국 식당 같아요. 한국 식당.
예.
한국 식당 <laughs> 비빔밥이랑 냉면이 있네요.
예.
이쪽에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한국 식당이랑 한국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이고쿠초역에서 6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제가 소개해드릴 때가 돈기떼라는 튀김집이라고 해야 되나? 돈가스집이라고 해야 되나?
예, 돈까츠, 코로케, 멘치카츠, 아, 네, 카라기도 팔아요.
예, 멘치카츠. 하나 파는데 여기가 이렇게 맛집이에요.
네, 예.
그래서 보통 11시에 오픈해가지고 1시까지인가 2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합니다. 한 3시간밖에 안 하는데 저도 여기서 가끔씩 사 먹는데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여기 와서 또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고쿠조역 옆에 다이고쿠 신사가 있어서 다이고쿠조역입니다. 자, 다이고쿠조 노 진자와 돈나 진자 데스까?
あ、大黒様がいます。
はい。
大黒様は、富や幸せや、お金を、お願いすると授けてくれる、日本で有名な神様です。
はい。
特に大阪で有名な神様です。
아, いいのところですね。
はい。
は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사에 한번 들어보시고요. 신사를 나와서 바로 옆에 보시면 라이프 슈퍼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소개했듯이 일본 대형 슈퍼인데요. 과자나 약, 그 다음에 일본 생필품들이 필요하시면은 이쪽에 가서 구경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저기에도 tax free가 되기 때문에요. 5,500엔 이상 사시면 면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프 건너편에 보시면은 빠찡코가 있고요. 그 옆으로 구라스시가 있습니다. 구라스시는 가격도 저렴하고 경제적이어서 일본인들이나 그 관광객들한테 인기가 좋은 스시, 회전초밥 스시집입니다. 쭉 이제 저 앞으로 건너가면은 기즈츠 우리바라는 농수산물 시장이 있는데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카구노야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거기 식당도 일본 정식 식당인데, 일본 전통 가정식을 좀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에 가셔서 식사를 하셔도 좋습니다. 한국 분들도 자주 오시더라고요. 네, 도로를 건너가면은요, 시장이 나옵니다. 저 우리나라로 치면 농수산물 시장인데요. 네, 수산물이 좀 많고 굉장히 큰 도시 안에서 있는 시장 치고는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이 시장 앞을 보면은요, 일본어 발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キズ卸売市場라고 해요.
아, 기즈 오로시 오로시오리 이치바.
우리 市場。
아, 어렵습니다. 제가 발음을 좀 틀렸네요.
네.
자, 보시면은 이 안에 시장 입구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목욕탕이 있어요. 화물함 태평노유, 이용 타이헤노유라는 대형 목욕탕이 있습니다.
음. 다이헤노유.
피곤하시고 할 때는 이 목욕탕에 한번 가셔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침에 새벽부터 문이 열리기 때문에 새벽잠이 없으신 분들이 이제 오셔야 됩니다. 아침에 일찍 오셔야 신선한 해산물도 보실 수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지금 맛집이어가지고 그 아침 새벽부터 줄을 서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쭉 보면 중국이나 대만 사람들이 좀 많아요. 한번 식당을 좀 가볼게요. 도로로 입고 참치,
네, 참치하고 우니.
우니, 아, 멍게 같은데?
음.
멍게, 이쿠라.
우니하고 이크라.
아, 이렇게 해서 이 밥 위에다가 다 올려놓는 거예요.
음. 예.
산생 고약고요. 35,000원.
네.
굉장히 가격은 그렇게 저렴하진 않는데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아, 여기도 수량 한정 3,000엔. 네. 뭐 하는 거예요?
투어.
어? 투어.
투어요. 네.
아, 투어. 일본 분들도 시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관광객들로 북적북적한데요. 여기 뭐예요? 아, 고구마.
예.
고구마 스위트를 판매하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7번 통로, 6번 통로, 계속 통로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서 7번까지 통로가 있는데 쭉 들어가서 차례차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간판도 있고요. 보다라는 큰 슈퍼가 있는데 식재료들을 취급하는 곳이네요. 네, 이거는 야채나, 볼까요? 이렇게 과일, 야채, 이렇게 신선한 야채와 과일들 다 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귤값이 690엔이네. 아, 이거 398엔. 식자재를 파는 대형 마트입니다. 네. 신기한 것들이 되게 많네요. 아, 이렇게 구운 생선도 이렇게 파네요. 가지 좀 보세요. 가지. 야, 진짜 작다.
<laughs>
오, 미니 가지, 미니 가지.
음.
이거 980엔.
네.
우리나라 10,000원 정도.
보나스.
작은 가지인데, 오, 이렇게 작은 가지 처음 봤어요.
가지.
일본 와가지고. 자, 그에 반해서 이렇게 큰, 일본 가지들은 우리나라 가지들하고 틀려서 되게 크고, 커요, 되게. 두꺼워요. 날씬하지가 않고, 작은 가지, 두꺼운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우도라고 하는, 응.
우도? 우도, 이것도 처음 보네.
어.
이거,
별로 안, 봄에만 나오는 거.
꼭 두릅같이 생겼는데, 이거 다 일본에서 처음 보네, 이게.
어. 예, 우도. 응.
어떻게 요리해서 먹어요? <laughs> 食べないですか?
아, あんまり食べない。<laughs> 음, 음, 음,
아, 콩도 이렇게 다양해요. 우리나라 콩들하고 좀 틀린 것 같아. 그리고 작두콩 같은데 작두콩보다는 더 작은 콩이네.
음, 음.
브로콜리도 있고요. 브로콜리.
カリフラワーです、これは。
카리?
カリフラワー。うんうん。
카리후라와, 꽃 같은 건 얘기 같은데.
네. 한국에 없어요?
네, 없어요. 이거 처음 봤어요.
어, 이거 맛있는데요?
달아요?
어, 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이게 얼마예요, 가격이?
가격이.
카리가 하나에 한 3,000원 정도 되네.
네, 네. 음.
이렇게 나와보면 이 통로에 이렇게 사가지고 저 안에서 드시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여기도 예전에는 그렇게 인기가 없었는데 중국이나 대만 이쪽에 소개가 많이 됐나 봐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중국 사람, 대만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한국 분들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가츠오부시 상점도 있습니다. 이 야외에서도 해산물을 사서 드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는 가츠오부시를 판매하는 곳인데요. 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노미야키,
お好み焼きのサラダと 좀 뭔가 반찬, 일본 나물 같은 거 만들 때도 타코야키とか、お好み焼きでも、このサイズでも大丈夫ですか？
사라다, 나물,
この、鰹節の大きさでも大丈夫ですか？큰 것도 괜찮아요. 작은 것도 괜찮아요. お好み焼き、たこ焼き만들 때.
あ、普通のたこ焼きのさんが小さいの、
あ、うん。
あ、それはいいですか？小さい。
たこ焼きめちゃん작은 거。
あ、これは大きいです。
うん。
だけど小さいサイズありますか？
これの小さいサイズ。あ、半分。
はい、半分お願いします。100グラム。
この鰹節削るのっていつ削ってるんですか？朝。
朝のもう3時とかなんで、
ああ、새벽 3時。
3時。あ、새벽 3시。 あ、そうですか。
ああ。<laughs>
え、ちょっと。
ね。
390円で
はいはい。
はい。
このままでいけます。
うん。
私が家でたこ焼き作りますね、韓国で。これが必要です。
<laughs>
<laughs> はい、美味しいです。 <laughs>
はい。
はい。
うん。
네, 이곳에서 가츠오부시를 좀 샀습니다. 통로부터 해서 시장을 들어가 볼게요. 뭐가 있는지 한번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정육점이 있습니다. 고기를 파는 정육점. 농산물 시장이라 여기는 농산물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이게 뭐, 연근이네, 연근.
うんうん。
연근, 와. 연근. 아, 하이. 연근, 우리나라로 연근을 파네요.
음.
연근. 한 접시에 1,000원, 10,000원 정도 됩니다. 이거 생강이네. 시오가 됐을까? 생강?
레인코, 아니, 생강. 응, 생강.
생강, 생강. 마가 대박.
네.
오, 마가 굉장히 길어요. 아, 여기 이 집이 되게 장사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딸기, 어우, 딸기채가.
음,
딸기가 굉장히 빨갛다.
음, 음,
엄청 크네, 이게 사람들아. 하나에 한 개, 한 박스에 26,000원.
음,
하나에 1,300엔이고, 두 개, 6,600엔. 아, 이거는 또 하얀색 딸기네.
음.
흰색. 딸기. 하얀 거 맞네. 자주 가는 곳이 있는데, 와사비를 사야 될 것 같아, 와사비. 아, 여기.
여기 오면 항상 제가 여기 츠케모노 절임 반찬 있고, 그리고 와사비가 여기 맛있어요.
음.
항상 보면 와사비를 사는데 2220원에서 250원. 그리고 와사비 가루. 츠케모 절임, 일본의 절임 반찬들이 되게 많습니다. 何が違いですか?
これはざっくり
うん。
아, 자르고.
切ったやつが。
아, 자르고.
あ
これはもう普通の練ったやつ。
아, 간 거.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二つください。
はい、507円です。
아, 예.
はい。
흰색.
ピンク、ホワイト。 이거 핑크.
화이트. 하얀색이 좀 달까 생각을 했는데, 좀 달긴 다네요.
아, 다르네? 응.
아, 여기 와사비가 있네, 와사비.
아, 와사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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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이 와사비. 생와사비. 오, 이게 엄청 크네. 이거 큰 거 하나에 4,500, 45,000원짜리고요. 이거는 2,000원. 굉장히 비싼데, 이렇게 와사비 이렇게 직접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갈아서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지금 10시가 되니까는 이제 조금씩 문 닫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응,
이렇게 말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판매하네. 참치 같은데?
응, 응,
소고기 같아, 소고기. 4만원, 4만원이네. 여기 35,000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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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구로. 중국 사람들 같은데 되게 참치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천년, 천년, 응, 응.
천면? 천연? 아, 천연 마구로다.
천년 참으시니까 너무 비싸요.
아, 맛있고 비싸고.
맛있고, 어, 어.
오, 궁금하네.
아, 우니가 すごい.
우니?
<laughs> 우니.
아, 우니.
응. 너무 비싸죠.
우니.
응,
장어도 있어요, 장어. 여기 다 자연산이에요?
응, 응,
자연산이고, 고기가 소고기 같아.
응, 응, 응.
마블링이 막 있어가지고.
오토로라고 해요.
오토로, 아, 4,000원.
오토로. 어. 네.
똑같은 사이즈인데도 부위가 틀려서 가격이 틀리나 봐요.
네, 네.
참치. 야, 전복도 있네, 전복.
음,
전복은 700엔.
음,
그리고 사시미. 사시미. 아, 경매하는 것 같아요, 경매.
음.
아, 아까 투어하는데 경매가 끝났나 보네.
아, 끝났어요.
아, 아까 뭐 사람이 많이, 일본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따라가 보는데, 세리투어라고 해가지고요. 그 해산물 경매를 하는 곳이에요. 와가지고 직접 현장에서 경매를 하면서 가격을 저렴하게 사는 그런 행사 같아요. 아, 이 세리투어.
円でも平気で買うので、魚に関しては出さんいう人が多くなりました。それでは日本の文化が衰えるだけで、これが100円です。はい。ドライケーキではないで。ケーキでそんなあれへん。タイは今のところこれが100円。はい、1000円、はい、1000円、はい、1100円、はい、はい、1000、はい、1100円、1100円、1500、はい、1500、1600、はい、1600、はい、1700円、は い、1700、はい、1700 円、1800、はい、1800、1800、はい、1900、はい、1900、はい、2000円、はい、2000円、はい、2000円、はい、2000円、はい、
네, 재밌어요. 되게. 경매. 현장에서 이렇게 우리나라는 경매가 없는 것 같은데 일본처럼 이렇게 경매를 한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2000엔, 2000엔, 2000엔까지 왔습니다.
2000円、どないした。
2000엔 낙찰될 것 같아요.
はい、2100円、はい、2100、はい、2200、はい、2300、はい、2500、はい、2500、はい、2500、まだまだですね。
아, 2100 올라갔어요. 2500엔,
500、はい、2600、はい、2600、3000 円、はい、3000円、はい、3000円、はい、3000円、はい、10人で食べたら300円。
2600엔까지 왔네. 3000엔,
ケーキこれだけで1000円、800円。どないです。3000円、そない言うたら、3100円、はい、3000、はい、3200、はい、
3200엔까지 올라갔네요.
3200、はい、どうぞ。
낙찰됐어요, 낙찰.
ちょっと天候が悪くて、それぐらいの値打ちもんで、今のは一台で、
아, 재밌네요. 네. 수업을 하면서 경매도 하고 싸게 구하고.
3000円。はい。
300엔, 3만원 낙찰. 복어를 손질하는 것 같아요, 복어. 그죠? 복어. 복어는 전문가가 해야 되는데, 전문가신 것 같아요. 굴찜이네. 오사카에 오셔가지고 아침에 이게 농산물 시장을 들리고 싶으시면 다이고쿠초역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도보로 한 5분밖에 안 걸립니다. 오시면은 다양하게 재밌는 거리들이 많으니까요. 오셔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좀 재밌으셨나요? 저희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